안녕하세요. 요청하신 대로 이천이십육 년 Fleetwood Discovery 엘엑스의 다양한 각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한국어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은 차량의 외관과 내부를 모두 포괄하며 각 부분의 디자인과 기능을 자세히 다룹니다. 일. 전면 view, front view, 디자인. 차량의 전면은 현대적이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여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매끄러운 곡선과 세련된 라인이 특징입니다. 헤드라이트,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밝고 선명한 조명을 제공하며 야간 운전 시 시야를 넓혀줍니다. 그릴. 크롬 마감 처리된 그릴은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통풍 기능을 개선합니다. 범퍼. 전면 범퍼는 충격 흡수 기능이 뛰어나며 차량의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후면 view, rear view, 디자인. 후면은 간결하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여 차량의 전체적인 미적 균형을 유지합니다. 테일라이트. 엘이디 테일라이트는 낮은 전력 소비와 긴 수명을 자랑하며 후방 시각을 개선합니다. 수납 공간. 넓은 후면 수납 공간은 여행 시 필요한 짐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는 주차 시 안전성을 높이며 운전자의 시야를 확장합니다. 삼. 좌측 측면 view, left side view, slide out. 좌측에는 slide out 기능이 있어 내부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대형 창문은 자연광을 최대한 유입시켜 실내를 밝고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도어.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도어는 개폐가 용이하며 보안 기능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사이드 미러는 운전 시 안전성을 높입니다. 사. 우측 측면 view, right side view, slide out. 우측에도 slide out 기능이 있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윈도우. 양측면의 대형 창문은 통풍과 환기에 도움을 주며 실내 공기질을 개선합니다. 도어. 우측 도어는 승객의 승하차를 용이하게 하며 안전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사이드 미러. 우측 사이드 미러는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주행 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First interior view, interior view. 시트, 고급 가죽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 디지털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 주방에는 인덕션 레인지, 대형 냉장고, 오븐 등이 갖추어져 있어 편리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욕실. 넓은 샤워 공간과 고급스러운 세면대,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Short 상단 view, top view, roof 디자인. 차량의 roof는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Solar 패널. roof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전력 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roof에 장착된 에어컨은 실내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안테나. roof에는 위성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방송 수신이 가능합니다. 칠. 대시보드 view, dashboard view. 디지털 계기판. 모든 운전 정보는 디지털 계기판에 표시되어 직관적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 시스템. 고해상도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실시간 교통 정보를 제공하며 길 안내가 정확합니다. 컨트롤 패널. 다양한 차량 기능은 중앙 컨트롤 패널을 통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다기능 스티어링 휠은 운전자가 손쉽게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팔. 운전석 view, driver side view. 시트 조절. 운전석 시트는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하며 메모리 기능이 있어 여러 운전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러 조절. 사이드 미러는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하며 운전자의 시야를 최적화합니다. 도어 기능. 운전석 도어는 자동 잠금 기능이 있으며 보안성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운전석에 위치한 컨트롤 패널은 운전자가 필요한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음. 이러한 상세한 설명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 Fleetwood Discovery 엘엑스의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